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부부싸움 후 냉랭한 집안 분위기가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 부부싸움 후에 진짜 상처를 받는 사람은 어디로 도망칠 곳도 없어서 그걸 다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아이들입니다. 아빠 엄마는 싸운 후에 어딘가로 가서 힘든 마음을 안정시킬 수나 있죠. 아이는 어디 갈 곳도 없고 힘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즐거워야 할 식사 자리에서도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분위기를 그 작은 몸으로 감당하며 어떻게라도 분위기를 돌려보고 싶어서 노력하지만 서로를 노려보고 있는 엄마 아빠 눈에는 그런 안타까운 아이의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 아이는 최악의 상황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모님이 나를 버리는 게 아닐까? 내가 세상에 태어난 게 잘못인 걸까? 내가 없었다면 싸우지 않았을 텐데. 싸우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싸운 후에는 아이에게 적절한 말을 통해 꼭 미안하다고 말하며 힘든 아이 마음을 이불처럼 포근히 안아주어야 합니다. 부모의 예쁜 말 필사노트 김종원. 아이에게 이렇게 말하면 듣기 싫은 잔소리도 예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일. 엄마가 차려준 밥 다 안 먹으면 혼난다. 식사를 멋지게 즐기면 네 몸도 더 건강해질 거야. 이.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하라고. 인사는 네 좋은 마음을 전하는 거야. 삼. 엄마가 분명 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고 했어 안 했어? 밤에 조금만 일찍 자면 아침에 웃으며 일어날 수 있지. 사. 장난감 갖고 놀았으면 정리하라고. 어지러운 방을 정리하면 네 기분까지 좋아질 거야. 오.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는 조용히 놀아야 한다고 했지? 네가 조금만 조용히 놀면 우리 모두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육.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두 번, 세 번 조심하면 해낼 수 있어.
칠. 어디에서 배운 거야? 그런 못된 말은 하지 말라고 했지? 너랑 그런 못된 말은 어울리지 않아. 너랑 어울리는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팔. 스마트폰 버리기 전에 그만하라고. 엄마는 네가 알아서 척척 멈추고 꼭 해야 할 일을 할 때 참 멋지더라. 구. 엄마 아빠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잖아. 네가 웃으면 엄마 아빠도 행복해져서 그러는 거야. 십. 숙제는 다 하고 노는 거니? 뭘 먼저 하는 게 좋은 선택일까? 그 순서에 맞게 하나하나 하면 돼? 이게 과연 아이에게 통할까요? 맞아요. 충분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문을 품기보다는 실제로 아이의 일상에 적용해본 분들의 말은 전혀 다릅니다. 정말 아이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잔소리를 하고 또 해도 바뀌지 않던 아이가 한마디 말로 바뀐 이유가 뭘까요? 잔소리로 따끔하게 혼을 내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걸로 아이 문제가 해결이 되진 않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따끔하게 혼내는 부모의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입력이 되지 않으니 실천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명령이나 강요가 아닌 그 일을 실천하면 맞이할 결과가 어떤 것인지 아이가 생생하게 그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럼 아이도 스스로 가치를 깨닫고 움직이게 됩니다. 아이에게 예쁘게 말하라고 하는 건 그저 듣기에 좋은 단어와 표현을 사용하라는 것이 아닌 아이가 이해할 수 있어서 스스로 깨닫고 움직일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쁜 말은 이해가 가능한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어휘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의 어휘력이 풍성해질수록 아이가 만날 세계도 넓어집니다. 김종원 작가, 부모의 어휘력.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다.
관상어 중에 코이라는 신기한 물고기가 있다. 작은 어항에서는 오 센티미터만큼 자라는데 연못 속에선 이십오 센티미터만큼 자라고 강에서는 무려 백이십 센티미터만큼 자란다. 족쇄찬 코끼리 이야기는 혹시 아는가? 덩치 큰 코끼리는 말뚝을 뽑을 만큼 충분히 힘이 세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 힘없던 어릴 때 여러 번 실패해봐서 어차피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다. 우리도 사실 코이, 코끼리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해봐야 소용없다는 생각 속에 갇혀서 나도 모르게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리곤 하니까. 그러나 당신도 이미 알고 있듯이 한계를 정해둔 사람들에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고, 그럼에도 도전하는 사람들에겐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나이 육십이면 은퇴할 나이인데, 그러나 평생 실패만 하던 커넬 샌더스는 무려 천팔 번의 좌절을 딛고 천구 번째 만에 케이에프씨를 창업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육십오 세였다. 경력도 경험도 너무 없는데 어떡해? 그러나 평생 패션만 공부한 김소희 셰프는 서른 살에 생전 처음 요리에 뛰어들었고 결국 오스트리아 최고 요리사가 됐다. 가진 것 없는 평범한 사람이 뭘? 그러나 자수성가 사업가 김승호 대표는 슈퍼마켓 코너에서 김밥 장사로 사업을 시작해 사천억대 자산을 가진 슈퍼리치가 되었다. 왜 누군가는 안 된다는 한계를 먼저 생각하고 왜 누군가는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까? 철학자 니체가 칭송했던 대문호 괴테가 살면서 항상 되뇌었다는 마음의 주문이 있다. 내가 그걸 간절히 원한다. 그가 인생에서 수많은 성취를 해냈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었다.
하겠다고 생각해야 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른다. 그러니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불가능을 단정짓는 질문 대신 그렇게 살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가능성에서 시작한 질문을 던져보자. 어제는 디자이너였다가 서른에 처음 개발을 배워서 서른셋인 지금 개발자로 일한다는 여성을 만났다. 늦었다는 사람 따로 있고 그냥 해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그 둘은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산다. 우리는 결국 자신이 생각한 대로 말한 대로 살게 된다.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이왕이면 근사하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시 김종원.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열 권의 책을 한 번씩 읽는 것보다 한 권의 책을 열 번 읽는 게.
아이는 깊고 넓은 생각을 시작하며 분야를 넘나드는 통찰을 하게 됩니다.